네, 오늘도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다가 그치면서 안개가, 어, 어, 이렇게 안개가 저 건너편 그 위대한 개츠비에 나오는 그 뉴에그라고 하는 그레이트 넥 쪽이 이렇게 안개에 가려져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으네요. 어, 당연히 뒤쪽에 있는 맨하탄은 안개 속에 전혀 보이지 않는, 예, 그런 아침입니다. 자, 오늘 아침 일찍, 어, 산책하는 분들도 있고 또 러닝하는 분들도 있고, 어, 다양합니다. 새들도 날아다니고. 자, 오늘도, 어, 이 일본 고대사의 바다, 어, 뭐 얼마든지 헤엄칠 수 있는, 어, 얼마든지 가설을 세울 수 있는 일본 고대사의 바다를 헤엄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남기려고 하는 내용은 무왕과 관련되는, 백제 무왕과 관련되는 이야기인데요. 이 궁금증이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예, 반도 땅에서의 무왕도 그렇지만 일본 열도 땅에서의 그 언저리의 시기, 다시 말해서 오백 년대 말 육백 년대 초반, 어, 최대 육백삼십구 년까지 해서, 어, 이 나라현, 지금의 가시하라 동편, 그리고, 어, 사쿠라이시 남쪽에 있었던 그 어떤 곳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 육백 년대 초반에, 에, 그 큰 공사가 있었어요. 대공사가 오백 년대 말 육백 년대 초에 있는데, 그게 뭐냐면 두 가지. 하나는 백제 대사라고 하는 절을 짓는 일과 또 백제 대궁이라고 하는 그 왕궁을 짓는 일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거의 완공이 되었다고 보여지는데, 왜냐면 그 육백삼십구 년조에 그, 그 당시에 왕이었던 서명왕, 어, 서명왕이 그 백제 대궁으로 옮겨갔다라고 하는 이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에, 근데 지금 가면 위치가 어디냐면 기비이케라고 하는 연못터인데요. 어, 이름 자체도 기비라는 단어를 쓴 것이 의미심장합니다. 기비는 음, 백제하고 관계없고 신라나 가야와 관계되는 지역이거든요. 지금의 오카야마입니다. 어, 그 이름을 나중에 그렇게 기비이케라는 연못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명명한 사람은 아마도 천무천황 오아마 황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오하마 황자의 에, 할아버지 뻘에 해당되는 인물이 바로 저는 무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이 백제 대궁 대사를 지을 때 그, 이 큰 절을 지었단 말이에요. 그 백제라는 이름을 앞에 붙이고 백제 대사다 하고 절을 지으면서 어, 어떤 절을 지었냐면 이전까지는 시도해보지 않았던 구층탑을 짓습니다. 아, 구층탑을 짓고 뒤에 금당을 두는 백제 사찰 형식 그대로, 그대로 차용했던, 어, 일탑 일금당을 짓는데, 이전까지 뭐 최대 높아야 오 층에서 칠 층, 칠 층만 돼도 굉장한 혁신이었는데 이때는 구층 탑을 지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 구층 탑은 완공이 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에, 나중에 이제 반도에서 백제가 멸망하면서 이 구층 탑의 흔적이 사라져 버려요. 어, 그 구층 탑의 흔적, 구층 탑은 어디로 옮겨지냐면 세 차례, 네 차례에 걸쳐서, 어, 이 떠돌다가 지금은 어디에 가 있냐면 그 흔적은 이 나라 서편, 나라 헤이조교, 헤이조교 궁 서편에 있는 대안사라고 하는 곳에 그 구층탑의 그 기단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구층탑을 지었다. 어, 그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이 구층탑을 시작한 사람은, 어, 이 무왕의 아버지격에 해당되는 바로 이, 음, 그 무왕의 일본에서의 이름은 오시사카 히코히도입니다. 오시사카 히코히도. 오시사카 궁에 있었던 왕자라, 어, 왕이다 이 뜻인데, 어, 그 아버지가 이제 민달인데, 민달이 그 이 백제 대사의 터를 닦고 이제 공사를 시작한, 완공은 이제 그 손자에 해당되는 서명 때에 완공이 되는데, 그때 어, 왜 구층이라고 하는 탑을 짓게 되었을까를 생각해 볼 때, 그때의 경쟁 구도는 어떻게 되냐면 그 소가씨입니다. 목씨 세력이고, 어, 한반도에서는 뭐 백제의 팔 대 호족 성씨 중에 하나였던 목씨가 일본 열도 땅에 와서 이제 정권을 쥐게 되는데 소가씨로 등장합니다. 이 소가씨 쪽에서, 어, 뭘 짓느냐면, 어, 일본 최초의 절이라고 하는 바로 지금 가도 있는 바로 이 아스카사, 아스카절, 아스카데라라고 하는, 원래명은 호코지 법흥사라고 하는 명칭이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아스카데라라고, 그리고 어, 그 석비에도 아스카데라라는, 음, 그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냥 아스카데라라고 하겠습니다. 아스카절을 짓게 돼요. 오백 년대 말 육백 년대 초 사이에, 어, 오백 년대 말에 완공되었다고 보는데, 그때 이, 이 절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지금 가면 그냥 조그마해서 에게 이러지만 그 당시의 규모는 엄청나게 컸는데, 그 상상도를, 어, 얘기를 해보면 그때 오 층 일 탑 일 금당으로 지어야 되는 것이 백제 건축 양식에 맞는데, 이 소가씨가 최초로 어떤 걸 하냐면 일 탑 삼 금당 체제로 그 절을 짓습니다. 어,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오백 년대 말 되면서, 어, 서, 서서히 이, 이미 이때부터 백제로부터의 분리, 그러니까 이 백제가 두 개의 백제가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 예, 반도 백제가 있었고 일본 열도 땅에는 야마토 정권이라고 하는 이름 하에, 예, 백제가, 열도 백제가 운영되고 있었는데, 그, 어, 아버지 나라인 반도 백제로부터의 탈피의 노력들이 벌써부터 이 소가씨 때부터 보여져요. 그게 이 탑 형식에서, 이, 이 절 형식에서 나타났는데, 그래서 아스카데라를 일 탑 삼 금당 체제로 만들었어요. 어, 그게 이제 오백 년대 말이고, 무왕이 즉위하는 거는 육백 년이에요. 육백 년에 반도 땅에서 무왕으로 즉위하는데, 이 무왕은 저는 누구로 보냐면 오사카 히코히도, 그의 아버지가 민달, 어, 민달이에요. 그러니까 민달 다음에 이 오사카 히코히도가 적장자이기 때문에 왕위를 계승해야 되는데, 소가씨에 밀려서, 어, 왕위 자리를 차지 하지 못하고 쫓겨나요. 어, 행적이 묘연해. 이후에 기록이 없어요. 그에 대한 기록을 싹 지워버립니다. 예, 역사에서. 어, 그런데 사실은 이 서명이 이제 서명왕이 그의 아들인데, 그때도 이, 이 아스카 쪽에 있, 있었다고 생각은 돼요. 어, 육백 년이 되기 전에는. 어, 지금 이제 경쟁 구도에서, 경쟁 구도에서 이 소가씨가 이제 일 탑 삼 금당에 큰 절을 짓게 되니까, 이 무왕으로 즉위하게 된 오사카 히도, 오사카 히코히도가 한반도 열, 익산 땅에다가, 어, 익산 땅에다가, 어, 이제 뭐를 짓냐면 미륵사를 나중에 창건하게 되잖아요. 육, 어, 육백삼십구 년에. 신기하게도 익산의 미륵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열도 땅에 그의 아들, 그의 아들이 이제 서명왕인데, 서명왕이 이, 그 바로 이 자리, 이, 이 기비이케 자리에다가 백제 대사와 백제 대궁을 왕궁을 보게 되는데, 그때 이 백제 대사의 규모가 구 층 탑이에요. 구 층 탑. 그러니까 소가씨는 오 층 탑이었고 삼금당이었는데, 이 서명왕은 구 층 탑의 일 금당 체제, 일 탑 일 금당 백제의 것을 그대로 어, 승계를 한 거예요. 소가씨처럼 변형을 준 것이 아니라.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 서명의 아버지에 해당되는 무왕이, 예, 오사카 히코히도가 익산 땅에다가 이 미륵사를 짓는데 혁신 중에 혁신이에요. 삼탑 삼금당입니다. 삼탑 삼금당. 이, 그리고 탑도 구층 탑이에요. 이거는 뭐 아주 경이로운 이제 발상이죠. 어, 삼탑 삼금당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탑을 세 개 짓고 뒤에다가 금당도 세 개. 다시 말해서 소가씨, 자기를 왕위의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게 했던 소가씨가 지은 백, 일본의 최초의 절이라고 하는 아스카데라는 일탑 삼금당이었다면, 그 경쟁 구도에서 밀려난 이 무왕, 어, 무왕짜리 오사카 히코히도는 도백제 땅에다 와서 익산 땅에다가 삼탑의 삼금당, 그것도 구층 탑, 어, 완전히 그 격이 다른, 어, 그 절을 짓게 된단 말이에요. 이, 그래서 이, 어, 한반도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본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삼탑 삼금당이었고 구층탑이었다라는 거를 들으면서 굉장히 놀랬죠. 그리고 익산이에요. 어, 익산은 그러니까 반도백제의 수도는 부여였단 말이죠. 그 위에 에, 위덕왕 그리고 혜왕 법왕, 어, 어, 법왕 때 이제 대가 끊겨버려요. 대가 끊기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 왕위를 누구로 줄 것이냐 라고 했을 때 그 당시에 호족의 탑이었던 사시 세력. 사시 세력은 백제의 목시 세력과 긴밀하게 연관이 됩니다. 어, 그래서 아마도 이 그 둘 그룹 간에, 호족들 간에 이제 이 내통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협의에 의해서 무왕 자리를 어, 이 민달왕의 아들인 오사카 히코히도를 그리로 보내서 무왕으로 즉위를 시켰고, 이 일본 열도 땅에서 무왕이 왔기 때문에 백 년 만에 일본 열도 땅에서 온 사람이 왕위를 계승하는 거예요. 백 년이라 하면 그 이전 백 년에 똑같은 일이 있었던 거예요. 딱 백 년 전에 오백일 년. 오백일 년에 바로 무령왕. 무령왕의 출생이 일본입니다. 그 알다시피 그 무령왕을 어, 출생에 같이 있었던 인물이 바로 곤지였고, 곤지는 개로왕의 동생이고, 어, 개로왕의 부인인 규리 부인 데리고 오다가 규리 부인이 만삭 중에 넘어오다가 일본 열도 땅, 아, 참, 에, 바로 그 들어오기 직전인 가카라시마 강나도에서 이제 아들을 낳는데, 그가 바로 사마라고 하는, 시마라고 하는 무령왕이거든요. 그 무령왕이 이 오백일 년에 백제 땅에서 이십오 대 왕으로 즉위를 하게 되는데, 어, 엄격히 얘기하면 그 무령왕은 일본 열도 땅에서 넘어간 거나 마찬가지죠. 어, 일설에는 바로 보냈다. 왜냐하면 개로왕이 아들이거든 본, 어, 본토로 보내라고 했다는 말에, 에, 그걸 생각하면서 후세들이 아들이 태어났으니까 바로 보냈다라고 생각도 하지만 그건 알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일본 땅에서 곤지가 그 곤지가 좌현왕으로 있으면서 아들 수업을 왕, 왕자 수업을 시켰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그리고 더더구나 그 곤지의 또 다른 아들 이 동성왕이 먼저 무령왕에 앞서서 이 일본 열도 땅에서 반도백제로 넘어가서 이 왕이 되잖아요. 근데 이 동성왕은 이 살해를 당하고, 어, 이래서 부랴부랴 이 무령왕을 세운 거거든요. 어, 그게 오백일 년의 일이에요. 그 동성왕은 그 직전의 일이고, 어, 그러니까 일본 열도 땅에서, 어, 반도백제로 가서 왕이 된 인물들이 처음이 아니라 이 말이야. 무왕이 처음이 아니라 이 말이야. 그리고 백 년 후에 이제 무왕이 이제 일본 열도 땅에 있다가 거기 가서 왕이 됐기 때문에 이 민간에서는 굉장히 그 반감이 있었으리라고 생각돼요. 어, 초기에 무왕, 무령왕이나 동성왕 때는 나라가 절체절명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받아들였지만 백 년 후가 되는 이 시점에 또다시 일본 열도 땅에서 이 왕, 왕위를, 이 무왕짜리가 일본 땅에서 오게 된 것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민간설화의 서동요니 또 이 무왕의 출생의 비밀이 뭐냐면, 어, 그 연못가에 있었던, 음, 과부가 용하고 관계를 가져서 태어난 이가 무왕이다. 이렇게 하는, 어, 말도 안 되는 설화를 퍼뜨리고, 또 서동요를 퍼뜨리고, 그리고 선화공주 얘기를 하고, 아, 이렇게 해서 이 민간 사이에 그 이야기를 퍼뜨려서 어쨌든 민간인이었던 이 서동이, 이 서동이 무왕이 됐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고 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laughs> 민간인이 왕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또 추측하는 것이 그, 아, 그 무왕은, 어, 쫓겨난 왕권의 그 명맥이었다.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아, 그것보다는 제 얘기가 더 납득력, 설득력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소가씨에 의해서 밀려난 이 오사카 히코히도 민달왕의 아들이 일본 열도 땅으로 넘어가서 무왕이 되었다. 그런데 이 무왕은 철천지 그 소가씨에 대한 원한이 있었다. 아, 자신이 일본 땅에서 왕이 됐어야 되는데 그게 되지 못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이 소가씨가 지었던 그, 이 아스카데라 일탑 삼금당 체제보다 훨씬 격이 높은 삼탑 삼금당의 미륵사를 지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럼 왜 또 익산이냐? 아, 야, 이 익산이라는 곳의 뜻을 아세요 혹시?
익산, 어, 일본에 그 지명이 있습니다. 똑같은 지명이. 일본에 있는 지명이 한국에도 있고 한국에 있는 지명이 일본에 있을 때에는 한국에 원래 있었던 게 일본에 가서 만들어진 거예요. 어, 그 대표적인 것이 군산입니다. 군산. 군산, 어, 전라도에 있는 군산이 일본 땅에도 두 군데나 있어요. 고리야마라는 이름으로. 똑같이 대전이 있습니다. 대전. 어, 대전이 어디 있냐면 바로 이, 그, 그, 이, 이, 가야인들이 또, 어, 한반도에서 넘어온 남해안에서 출발한 사람들이 예, 도착하게 되는 규슈 말고 또 다른 지역인 바로 그 돗토리현 그리고 시마네현, 에, 그 시마네현 그 이나사노 하마, 아, 그 바닷가 밑에 쪽에, 밑에 쪽에 오타라는 지명이 있어요. 오타가 대전입니다. 한자로 그대로 써서 읽기는 일본말로는 오타로 읽어요. 어, 거기를 왜 가야인들이, 어, 와서 살았다고 추정을 하느냐? 거기에 뭐가 있냐면 가마요가 있어요. 가마, 가마도가 있다면, 그, 그러니까, 에, 토기를 생산하는 시설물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거기 지금도 공방들이 있어서 이 관광객들이 주요 방문하는 곳이 됩니다. 실제로 공방 체험도 하고 도자기를, 아, 자, 그러니까 토기를 만드는 경험도 하게 하는 그 지역에, 그리고 거기서 조금 올라가면 안속으로 쑥 들어가면 탄 광산이 있어요. 광산인데 나중에 이제 이 막부 말기에 이 그 국가를 개방하면서 우리나라도 어 그렇게 당했는데, 이 한국도 이제 조선시대 말기에 서, 서양 세력이 들어올 때, 서양 세력이 들어오는 것은 뭔가 어 득이 되는 것을 찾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요. 중국에서 은을 가져갔듯이, 에, 한국에서도 은을 찾았는데 한국은 거의 은이 없는데 바로 여기 이, 이 지금 얘기하는 오타, 어, 대전, 일본의 지명 대전 그 안쪽에 은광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은광이 나중에 이제 막부 말기에 이제 개발이 되는데, 그 이전에 고대 시대에는 여기가 바로 토기를 생산했던 그런 주요 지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가야인들이 여기가 터전이었다는 거예요. 예, 오타. 예, 그래서 오타라는 이름의 성씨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있어요. 그 사람들은 가야인의 후손이다. 어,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대전이라는 지명이 일본 땅에도 있는데, 익산이라는 지명도 바로 그 옆 밑에 쪽에, 서쪽에 있습니다. 일본에. 이, 마스다라고 읽어요. 마스다. 그, 저, 마츠다가 아니라 마스다. 마스다라고 하는 지명이 있는데, 그 익산이, 익산. 아, 익전이죠. 익전인데, 이제, 한반도에는 익산이 있는 겁니다. 익산에다가, 어, 그러니까 익산이란 지명이 원래 있었던 게 아니라, 무왕이 미륵사를 지으면서 거기를 익산이라고 명명했으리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이 소가씨와의 그 안갚음, 소가씨와의 그, 어, 경쟁심, 소가씨에 대한 그 소가 가문에 대한, 어, 미움, 서러움을 이, 이 바로 이 무왕은 한반도 땅에 지금의 익산 땅에다가 이 미륵사 삼중탑 삼 그 다음에 삼금당을 지으면서 그것도 구층탑이라고 하는, 어, 이 탑을 지으면서 그 앙가품을, 어, 그 서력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게 육백삼십구 년인데 가, 그 같은 해가 바로 이, 바로 이 기비이케, 여기 나라에 있는 사쿠라이시 밑에 있는 기비이케의 이 서명왕, 그 아들이죠. 예, 그 아들이 이 그 구층탑을 똑같이 짓습니다. 아, 똑같이 지었고 그 흔적이 지금은 이 대안사라고 하는 곳에 가 있고, 그리고 궁터는, 어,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그리고 이 연못을 만들어 버렸는데, 그 궁터에서 나온 돌들은 어디로 갔냐면은 이 나중에 그 위쪽에 그 비와호 위쪽에 있는 히코네 성이라는 곳이 있어요. 히코네 성을 지을 때 그 원재료로 썼다고 하는 기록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없어졌을 뿐이지 그 당시에, 예, 일본 오사, 아, 저, 나라 밑에 있는 사쿠라이시 밑에 지금의 기비이케라고 명명되어 있는 이곳에 백제 대사와 백제 대궁이 있었고, 그 시작은 바로 이 민달왕이 시작했고, 어, 그의 아들은 할 수 없이 열도 땅에서 이제 쫓겨서 반도 백제에 와서 무왕으로 즉위했고, 그의 아들인, 예, 서명왕이 이제 이 천황이 되는데, 그 서명왕도 사실은 그 아버지가, 어, 무왕이 육백사십일 년에 죽습니다. 아, 죽으니까 이 서명왕이 왕이 있은 지 십이, 삼 년 차였는데 그 왕권을 자기 부인에게 주고, 그래서 고교구 왕이 등장하는 거예요. 육백사십 원의 을사의변에 에, 등장하는, 어, 그 부인한테 주고 급히 열, 반도 땅으로 넘어와서 의자왕으로 등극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의자왕이 이제, 에, 이제 사망을 하니까, 어, 그리고 잡혀가니까 바로 이제 일본 열도 땅에서 수군하고, 어, 병력을 보내서 백촌강 전투를 준비하고, 백촌강 전투에 실제로 육백육십삼 년에 벌였다가 패하고 돌아오는 이야기들이 쭉 전개되는 그 속에 무왕이 들어있습니다. 핵심의 무왕하고 섬, 의자왕, 일본 열도 땅에서는 오이사카 히코히토 그리고 서명왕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제가 오늘 펼친 이 바다, <laughs> 이 상상의 바다, 아, 고대 백제사를 생각하면서, 어, 이랬을 수도 있겠구나, 아, 라고 하는 이제 가설을 또 한번 오늘, 어, 피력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